안녕하세요 친구들, 다미예요. 오늘은 그리기부직포가방 세트 대를 가져왔어요. 오늘의 준비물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짠! 이번에 사이즈가 업그레이드 돼서 돌아왔어요. 기존 귀여운 사이즈에서 굉장히 실용적인 사이즈로 커졌죠? 아, 그리고 가방끈 색상은 랜덤이라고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종류를 살펴볼까요? 호랑이, 다이노, 고양이, 토끼, 고래, 사막여우 이렇게 여섯 종류예요. 전부 아이디몬에서 디자인한 캐릭터예요. 귀엽죠? 저는 이 중에서 다이노하고 토끼 이렇게 골라서 색칠해볼게요. 아기 공룡이 생각보다 너무 귀여워서 픽했어요. 초록색으로 칠해줄게요. 공룡 캐릭터가 이렇게 귀여운 게 잘 없는데 아이디몬에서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저는 마커펜도 같이 사용해 볼게요. 집에 다른 채색 도구가 있으면 이렇게 같이 사용해도 좋아요. 공룡 완성! 다음은 토끼. 어, 토끼는 노란색으로 칠해줄게요. 대부분 분홍 토끼가 많은 것 같아서 저는 귀여운 노랑 토끼로 이렇게 연하게 칠해도 캐릭터 자체가 귀여워서 귀는 남겨주고 칠해줄게요. 그리고 오늘은 꾸며주고 싶어서 이렇게 스티커를 가져왔어요. 반짝반짝하게. 친구들도 이렇게 스티커로 예쁘게 꾸며주면 부직포 가방 완성! 다른 부직포 가방도 많이 봤지만 저는 이 아이디몬만의 동물 캐릭터 디자인이 개인적으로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더욱 커진 넉넉한 사이즈로 수납이 정말 좋아요. 여러분도 예쁘게 색칠하고 꾸며서 잘 사용해봐요. 그럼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